힐스테이트 관악센트씨엘 59B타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9B타입의 현관을 보면 지금 신발장이 세 쪽으로 되어 있고 디딤돌이 되어 있으며 이 중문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중문은 어떤 때는 옵션이고 옵션이 아닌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 이것은 옵션입니다. 욕실 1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동욕실인데요. 공동욕실에 여기 욕조가 없네요. 욕조가 없으면 안방에 있나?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수전은 해바라기 수전은 아니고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이렇게 되어 있고 비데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으면 뭐 옵션인지 그것도 판단해야 됩니다. 한번 이것도 열어보고요. 수건장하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입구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 앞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방으로 쓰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책상하고 그 다음에 침대가 있는데요. 여러분 아시죠? 여기는 침대가 되게 작은 침대, 그리고 가구도 되게 작은 것을 갖다 놓으면 좀 널찍널찍하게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침대 헤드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지금 창의 크기를 가늠할 수가 있는데요. 다른 창문을 봤을 때 이거 작은 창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그러면 이쪽 복도로 나가서 전체적으로 거실과 지금 부엌 쪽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을 갔더니 지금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여기 크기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창이 하나가 있는 거 보니까 되게 조금 협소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옵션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지금 거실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세라믹 타일 옵션이고요. 층고는 2.3m가 기본인데 2.35면은 조금 높은 거 0.05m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도 0.45 우물천장 크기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주방으로 가게 되면 주방에 4인 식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방에서 보면은 이런 것들을 엔지니어 스톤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뭐 세라믹 타일 뭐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 주방을 열어보니까 지금 인덕션하고 그 다음에 오븐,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부엌 창문인데 부엌이 창문이 조금해서 이렇게 여닫이로 여는 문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맞동풍을 하긴 하는데 조금 창의 크기가 작아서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조명도 뭐 있다라고 하는데요. 현장에 가서 옵션 꼭 사항 체크하시고요. 주방 발코니로 들어가게 되면 가스보일러가 있고 창문 크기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건조기랑 세탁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여기 쓰레기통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요. 주방은 조금 옵션 사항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당첨이 되고 나서 옵션을 선택하니까 그 부분을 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에 들어가 봤더니 어머, 드레스룸하고 장이 없는데 침대만 덩그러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안방의 발코니 같은 경우에 위쪽에는 빨래 걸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실외기실이겠죠. 실외기실이고 이렇게 침실 안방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그러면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머, 욕실에 욕조가 없는 구조이네요. 아까 욕조가 없었던 이유가 샤워 부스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세면기랑 뭐 샤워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수납으로 드라이기, 그다음에 수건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데도 이렇게 있네요. 그렇게 해서 안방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지금 침실 3으로 가보겠습니다. 침실 3은 여기가 드레스룸으로 장롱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화장대가 있고요. 창문이 조금 이걸로 가리게 되는데요. 이 창 크기를 봤을 때 아까 앞쪽 입구방보다는 조금 작은 창 크기로 되어 있다는 것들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모델하우스로 보시면 좋겠고, 옵션사항을 꼭 체크하세요.